안녕하세요. 디자인그룹 꼬시나 이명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현장은 주택이에요. 주택은 아파트와 다르게 굉장히 다양한 형태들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 현장을 진행을 하게 됐을 때 여러 고객님들 견적을 여러 군데서 받아보시잖아요. 우리 고객님께서도 견적을 여러 군데 받아보셨지만 저희하고 선택했을 때 가장 핵심적인 게 무엇이었나 라고 보면 저희가 고객이 모르시는 불편함들을 찾아서 해결을 해드렸어요. 문제점들을 찾아서 해결을 해드렸을 때, 아, 진짜 그렇겠네요 라는 것과 더불어서 공사를 진행을 하게 되었었는데, 그게 어떤 식으로 어떤 불편함을 찾아서 해결을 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Cocina.
저희가 이 현장을 찾아뵀을 때 이 복층이 있는 구조였어요. 복층에서 우리 고객님께서 남편분이 서재로 사용을 하고 싶고, 그리고 부분적으로 도배나 도장이나 그리고 주방 정도 바꿔야겠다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셨는데, 저는 이 집을 딱 봤을 때 복층이 화장실에서 지금 보는 것처럼 계단이 올라갔는데 너무 경사가 가파른 거예요. 저 같으면 이렇게 경사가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면서 2층을 잘 쓸 수가 없을 것 같았어요. 근데 역시나 지금 전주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해놓다 보니까 2층을 잘 활용을 못하고 계셨는데, 우리가 남편분께서 서재를 활용을 하려고 하다 보면 정말 자주 오를 수 있는 그런 곳이 되어야 되고 항상 활용도가 높아야 되는데 이 구조는 아닌 거다. 이렇게 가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럼 이 계단을 없애고 우리가 계단을 제대로 만들자 라는 게 저는 첫 번째 제 제안이었어요. 첫 번째 계단을 제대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욕실이 다 바뀌어야 돼요. 사실 욕실 구조도 앞에 세면대 앞에 계단이 있다 보니까 좀 불편한 구조였어요. 계단이 없으면 세면대, 샤워 공간, 변기 이게 다 어느 정도 쓸 수 있지만 계단을 이렇게 내려놓은 그 모습이 좀 불편해 보였고, 세면대가 욕실이 아니라 밖으로 나와 있는 형태였지만 바닥이 마르다 보니까 이미 많이 썩어 있는 상태여서 어차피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랬을 때 계단을 만들면서 전체적으로 욕실 구조를 바꾸자. 계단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우리 남편분께서 2층을 제대로 서재처럼 쓰고 싶었는데 정말 책꽂이까지 다시 새롭게 다 만드시고 또 넓은 구조로 쓰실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그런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또 불편했던 공간이 어떤 게 있었냐? 바로 보조주방이었어요.
보조 주방이 굉장히 협소했어요. 여기에는 당연히 보일러도 있었고 세탁기가 들어가는 공간이었는데 세탁기만 놓으면 그냥 사용할 수 있었지만 건조기까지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너무나 협소해서 분리수거 하나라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계단을 만들면서 어떻게 했냐, 저희가 보조 공간을 조금 더 넓혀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살림을 하다 보면 이 보조 공간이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지저분한 것들도 놓아야 되고 또 빨래와 관련된 세제부터 바구니부터 해야 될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기엔 협소했던 공간을 또 살림을 하다 보니까 제가 넓혀드리는 게 낫다 생각되어서 이렇게 넓은 공간으로 만들면서 계단 위치를 조정을 했어요. 이렇게 조정을 하다 보니 보조가 확장이 되다 보니까 굉장히 우리 고객님께서 너무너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탄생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조도 확장하고 계단도 만들다 보니까 그럼 주방 구조가 당연히 바뀌어야겠죠. 기존에 있던 주방의 아일랜드 형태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싶었고, 사실 식탁 공간이 굉장히 작게 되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계단도 만들고 보조도 확장하다 보니까 식탁을 놓을 수는 있지만 너무 작은 식탁을 놓다 보니 이렇게 주택이라는 공간에서 이 작은 식탁이 너무나 옹색하다? 아름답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정원이 또 아름다운 주택에서 우리가 그 정원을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으로 가는 걸로 식탁은 거실 쪽에 제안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제안을 해드리니 주방도 또 넓게 쓰실 수가 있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또 정원을 바라보는 그 식탁 자리가 또 굉장히 또 특색 있는 공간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초대했을 때 많이 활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그런 공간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마당에 피어있던 수국이 아주 이쁘게 피었는데 저희 촬영하는 날 이렇게 직접 꽃을 꺾어다가 테이블에 세팅을 하니까 이 공간이 좀 더 아름다운 공간으로 딱 바뀐 것 같아요. 너무 이 공간에서 차도 마시고 정원도 바라보고 그냥 마음 자체가 평온함, 그냥 평화 이런 게 생각되지 않으세요? 너무 좋았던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불편한 점을 또 해결해 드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안방이에요. 안방에 기존에 살고 있던 댁이 굉장히 넓게 쓰셨었던 거고, 어떻게 보면은 이 공간을 오면서 살림이 좀 줄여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안방에는 옷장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또 수납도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화장대 하나 놓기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해 드린 게 바로 다 제작 가구로 이 침대부터 그리고 수납장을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드레스룸도 분명히 붙박이장으로 만들어 드렸고, 또 하나 침대의 밑에도 서랍장을 다 만들어서 옷장 수납을 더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침대 헤드 뒷면에도 우리가 책이나 아니면 다른 작은 수납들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드렸어요. 그러면서 화장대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내가 필요한 수납들이 다 집집마다 또 사용하는 공간마다 다 다르잖아요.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다 거기에 맞는 가구들을 만들어 드리면 우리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이 현장을 진행하면서 또 불편함 어떤 게 있었냐면, 공간을 새롭게 이사를 올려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살림들이 다 어디 어디 이렇게 들어가야 되냐 배치를 새로 하셔야 되잖아요. 하다 보니까 수납이 너무너무 부족한 거예요. 신발장도 부족하고 부엌 살림도 부족하고 다 부족한 것만 보이는데 그걸 저희가 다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작은 현관장이었지만 이 현관문 열자마자 이 왼쪽에 이 기둥이었어요. 이 앞에 부분까지 작게나마 우리 신발장을 가로도 놓을 수 있잖아요. 수납장을 더해서 신발장을 더 크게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들어왔어요. 중문을 통해서 들어왔을 때 이 난간 계단이 살짝 있어서 여유로운 공간이지만 너무나 수납이 부족하여서 이 앞부분까지 저희가 수납장을 만들어 드려서 신발장을 더 놓을 수 있게끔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수납이 보조 주방을 더 확대하고 계단을 넣다 보니까 아무래도 공간이 좀 밀렸어요. 그래서 다이닝 공간을 지금 거실로 뺐지만 나머지 수납장도 더 많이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하단 부분까지 이렇게 전체 수납장을 더 확대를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하로 내려가다 보면 우리가 이 지하 같은 경우는 두 아드님이 쓰시는데 그 방에 맞게 수납장과 이런 걸 다 짜드렸고요. 특히나 이렇게 지금 기존에는 화장대라고 볼 수 있는 이 공간, 애매모호한 이 공간이 여긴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다 철거를 새롭게 하면서 수납장을 제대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방 하나에도 기존에는 붙박이장 하나가 있고 애매모호하게 게스트룸처럼 사용했던 이 방을 수납장으로 우리의 드레스룸으로 전체적으로 해서 두 아드님뿐만 아니라 부부가 필요했던 옷들을 계절별로 좀 바꿔가면서 쓸 수 있게끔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수납의 해결, 모두 모두가 좋아하는, 가장 원하는 그런 방향으로 해결을 해드렸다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결해 드리니까 좀 더 만족스러운 그런 결과물들을 저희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 꼬시나는 앞으로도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의 불편함을 찾아서 해결해 드리는 해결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이 아름다워지면 미래가 아름다워진다. 지금까지 디자인그룹 꼬시나 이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